네, 안녕하세요. 테크 유튜버 리뉴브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제품은 바로 아이패드 프로 3세대입니다. 해당 영상은 갤럭시 S21로 촬영하여 제작을 하였고요. 리뷰 시작 전에 간단하게 스펙을 살펴보자면 화면은 11인치에 2388 곱하기 1668에 4.3대 3 비율을 가진 LCD 레티나 디스플레이, 칩셋은 A12X 바이오닉 칩셋, 램은 1TB 모델은 6기가가 들어가 있는데 나머지는 4GB의 램입니다. 무게는 468g, 배터리는 7812mAh가 들어가 있고 크게 특징이라고 할 건 없지만 현재 아이패드 디자인의 모태라고 할 수가 있는 기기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해당 제품은 64GB의 와이파이 모델이고 기기 단품으로 74만원에 구매를 해왔습니다. 평균 80만원 전후로 싸게 구하면 70만원 초반에서 용량에 따라 다르겠지만 가장 비싼 모델도 100만원을 넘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은 세대로 따지면 아이패드 프로 3세대 모델이 맞는데 정식 명칭은 아이패드 프로 11인치입니다. 당시에는 1세대라는 말이 붙지 않았지만 아이패드 프로 4세대가 나오면서 그거는 11인치 2세대가 되고 이 제품은 아이패드 프로 11인치 1세대가 되어버린 거죠. 처음 출시가 되었을 때 여전히 120Hz의 주사율을 가진 기기는 애플의 이전 모델인 프로 10.5인치 모델이 유일했기 때문에 이 사실 하나만으로도 다른 기기들보다 우위에 있었고 성능도 당시 존재했던 모든 모바일 기기를 통틀어서 가장 좋은 성능을 가지고 있었고 디자인도 상당히 좋다라는 평가가 있었습니다. 다만 얇고 가벼운 탓인지 기기가 휘어지는 문제가 있기도 했는데 어찌되었든 출시된 지는 이제 2년하고도 4개월 정도가 지났는데 여전히 최상위권의 성능을 보여주고 디자인도 지금 나오는 아이패드 디자인과 거의 똑같다고 볼 수가 있죠. 그렇다면 이렇게 좋은 기기를 과연 이 시점에서 구매할 만한 이유가 있는지 한번 알아봅시다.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외관을 보겠습니다. 전면에는 베젤이 많이 줄어들어 꽉 찬 화면을 가진 디스플레이가 보이고 위쪽에는 카메라와 안면인식, Face ID 센서가 있습니다. 이 부분을 가리면 가려져 있다고 친절히 알려주기도 하고 상단에는 전원키와 스피커, 그리고 이 구멍 두 개는 무슨 구멍인지 찾아봐도 잘 모르겠더라고요. 혹시 아시는 분은 댓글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고 이 옆에 스피커가 하나 더, 좌측에는 구멍이 하나 더 보이는데 이 구멍은 마이크 구멍이고 하단에는 스피커 하나 더, C타입 단자, 그리고 스피커가 하나 더, 우측에는 볼륨 조절 버튼, 그리고 애플 펜슬을 붙일 수 있는 자리가 있어서 이렇게 붙일 수 있도록 되어 있고 후면에는 여느 아이패드처럼 툭 튀어나와 있는 카메라와 2차 마이크, LED 플래시, 애플 로고, 아이패드 로고, 그리고 스마트 키보드를 사용할 수 있는 포고핀까지. 참고로 이 뒷판에는 자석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이처럼 정품 키보드와 자석으로 붙게끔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그렇게 설계가 되어 있는데, 그래서 우리 자석 같은 거를 붙일 수 있는 냉장고 같은 곳에도 이 아이패드 프로가 붙는다고 합니다. 그거는 참고로 알아두시면 되고, 외관은 상당히 이쁩니다. 기존의 아이패드 디자인을 새롭게 바꾼 그런 외관인데 일단 상당히 얇고 가볍습니다. 크기 자체는 이전 모델인 10.5인치와 거의 같은데 화면 크기만 11인치로 늘린 거죠. 얇기 때문에 여러 이슈가 있기는 하지만 일단 제 기기에서는 발생하지 않았기도 하고 그냥 이쁘고 가지고 다니면서 사용을 하기에도 너무 좋았기 때문에 아주 만족스러운 디자인이었습니다. 다음은 디스플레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해상도는 2388 곱하기 2668이고 비율도 4.3대 3으로 흔히 볼 수 있는 수치들은 아닌데 디스플레이 자체는 품질이 상당히 좋습니다. 아이패드의 디스플레이야 따로 말하지 않아도 항상 최고 품질이었고 이 제품 역시 2년이 넘는 시간이 흘렀지만 지금 있는 제품들과 비교를 해도 우위에 있는 그런 디스플레이입니다. LCD 패널을 탑재했는데 처음 이 제품을 보았을 때는 LCD인지 몰랐습니다. 보통 LCD 패널이라고 하면 OLED 패널보다 뭔가 날카롭다라고 해야 될까? 그런 느낌이 있어서 눈이 편하다고 하기는 힘들었는데 이 제품은 따뜻하고 부드러운 디스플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주변 색온도에 맞춰서 화면의 색온도를 조절해주는 True Tone 디스플레이도 있고 여튼 눈이 편한 그런 디스플레이였습니다. 아주 밝고 색감도 아주 정확한 색이기 때문에 불평할 부분이 전혀 없었습니다. 주사율은 120Hz의 주사율까지도 지원을 하기 때문에 어떤 상황에서도 끊기지 않고 답답함을 느낄 수가 없는 그런 기기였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스피커는 상단에 2개, 하단에 2개, 총 4개의 쿼드 스피커를 탑재를 하고 있는데 품질은 두말하면 입이 아플 정도입니다. 굉장히 훌륭하고 이 얇은 기기에서도 음량이 어마어마하고 고음도 아주 깔끔하고 웅장한 소리를 들려주는 스피커입니다. 어느 방향으로 잡아도 음 분리도 완벽하고 굉장한 품질의 스피커였습니다. 추가로 저는 이 애플 펜슬과 스마트 키보드를 구매를 했는데 기기 자체에 대한 리뷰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자세히는 않을 건데 두 제품 모두 자석으로 붙는다는 사실이 사용하는데 엄청 편리했습니다. 아이패드를 쓰다가 펜슬이 필요하다 하면 그냥 떼서 사용을 하면 되고 키보드를 쓰다가 들고 나가야겠다 하면 그냥 떼서 가져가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이 지금 출시한 갤럭시 탭 S7도 이런 방식을 택하고 있는데 왜 이런 방식으로 바뀌었는지 알 수가 있는 그런 편리한 사용성을 보여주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칩셋 성능을 볼 건데 전체적으로 어떤 작업을 해도 전혀 끊김없는 성능입니다. 아무리 무거운 작업을 하더라도 아주 쾌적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거고 게임 역시 무거운 3D 게임 모두 무리 없이 잘 구동을 할 수 있는 정도의 성능입니다. 단순 수치로만 따지면 아이폰 12보다도 훨씬 좋은 성능인데 이 제품보다 당연하게도 아이패드 11인치 2세대가 조금 더 좋은 성능이고 그것보다도 아이패드 에어 4세대가 조금 더 좋은 성능을 가지고 있는데 그 성능 차이가 아주 근소한 차이이기 때문에 혹시라도 성능 때문에 이 세 기기를 비교하신다면 크게 의미 없다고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램 성능입니다. 사실 램은 크게 특이할 것도 없고 1TB를 쓰지 않는 이상 4GB로 오히려 조금 적은 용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 아이패드에서 용량을 따질 필요가 있을 정도의 성능인데 그만큼 전혀 램 용량이 부족하다는 것을 느낄 수가 없었습니다. 4K 영상을 편집하면서 3D 게임을 같이 돌릴 것이 아니라면 아이패드에서 이 이상의 램이 필요할까라고 생각이 드는 그런 램 성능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카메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f1.8에 12메가픽셀의 카메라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태블릿으로 사진을 얼마나 찍으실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이 정도면 급하게 쓰는 뿐만 아니라 충분히 일상용으로 스마트폰 카메라처럼 찍어도 문제없겠다 싶은 카메라였습니다. 태블릿 중에서는 거의 최고의 카메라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당연하게도 야간 모드나 후면 라이브 포커싱 기능은 없는데 전면에는 Face ID를 위한 카메라를 이용해 인물 사진은 가능하다는 점은 장점이라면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배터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단순 사용시간으로는 약 7시간 40분 정도를 사용했는데 이 정도면 아주 괜찮은 배터리 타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게임을 하거나 영상을 보거나 작업을 하거나 대부분의 상황에서 일정한 배터리 감소율을 보여주었고 밖에 나가서 작업을 하고 하루 사용하기에는 전혀 문제가 없는 정도의 배터리였습니다. 충전은 이전에는 라이트닝 단자를 사용했었는데 처음으로 이 C타입 단자를 사용하여 충전 자체도 상당히 편해졌고 최대 30W의 충전이 가능해서 기기의 용량이나 사용시간에 비교를 했을 때 상당히 빠르게 충전이 되는 편이었습니다. 자, 이제 결론을 내드리겠습니다. 이 태블릿 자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자면 모든 면에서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고 어떤 작업을 하든지 어떤 상황에서든지 아주 만족스러운 좋은 성능을 내줍니다. 이 정도 가격에 구매를 한 기기라면 당연하다면 당연할 수도 있는데 디자인, 스피커, 칩셋, 카메라, 배터리 모두 지금 출시가 된 태블릿을 통틀어서 가장 좋은 기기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게다가 120 주사율까지 들어있어서 더욱더 많은 분들에게 어필이 되고 구매의 이유가 되는 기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만 이 정도 가격에 구매를 할 만한가 라고 본다면 개인적으로는 그렇지 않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가격대가 상당히 애매하게 형성이 되어 있는 기기라고 볼 수가 있는데 먼저 아예 가격을 좀 낮춘다 하면 디자인이나 성능은 조금 부족할지라도 이전 모델인 프로 10.5인치 모델로 가는 것이 조금 더 괜찮고, 그래도 어느 정도 가격을 지불을 하더라도 최고 성능의 기기를 구매를 할 것이다 라고 하면 이 이후 모델인 11인치 2세대 모델이 약 10만원 정도만 더 지불을 하면 구매를 할 수 있는 가격이기 때문에 이 제품보다는 앞서 말한 두 가지 제품 중에서 구매를 하는 것이 어떨까 생각을 합니다. 이 기기를 구매하실 거라면 여러 조건들에 충족을 하면 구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120Hz의 주사율이 필요하다. 두 번째, 이 디자인이 꼭 구매하고 싶다. 세 번째, 어느 정도 지불할 만한 돈은 있지만 이 이상은 힘들다 하면 이 제품을 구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기기 자체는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매우 만족스럽고 매우 좋습니다. 만약 구매를 하신다면 전혀 후회하지 않으실 거고 어떤 용도를 사용을 하셔도 적합할 그런 기기입니다. 지금까지 테크 유튜버 리뉴브였고 궁금하신 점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바이!